아니야.
간호사 아니야?
아, 아니야.
주작 간호사야? 주작 간호사?
백수야, 백수.
그래요? 그러면 자리를 그럼 어디로 옮기지? 야, 거 옆에도 문 닫았디? 네? 그 옆에.
네, 거기 옆에.
의외로 문을 빨리 닫네.
주작잼이래.
아니, 돌아다니다 보면 어디나 있어.
주작잼? 주작잼이 뭐야? 몰라. 주간호사? 나 주간호사 아닌데?
아니, 이제.
큐브가?
내가 가려줘.
응?
네, 이렇게 보고 숙이니까 가려줘.
아, 야, 숙여, 나는 안 나와도 돼. 나를 6년을 봐서 이 사람들을. 날 지겨워해.
니 꿈도 또?
맛있구만.
주작각 주간호사가 뭔 말이야? 욕이야?
아예 그냥 안 나와도 돼. 안 봐도 돼. 이쁜 애들이 많구만.
내려와요, 한번.
어?
한번 잡아서.
아유, 나는, 나 여자친구가 있잖아.
아니, 방송할 때 그런 거 하면 안 되나?
여자친구 있어요?
응. 응. 나는 뭐.
아, 나 진짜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왜 갑자기 눈이 촉촉해졌나?
아, 인생은 취객님 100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아, 내가 가려줬다. 좋아요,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
응, 가져도 돼. 아이, 내 리액션 보려고 쏘는 거 아니야. 여기를 계산하자. 일어나자. 지훈아, 형, 지가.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여기가 너무 좁아서, 예, 안 될 것 같아요. 네가 계산해. 리버풀. 좀 넓은 데로 가서 편하게 먹자.
정했어요? 정하셨어요?
어?
정하셨어요?
뭐?
어디 가시지?
없어. 아, 원래 하는 데가 있는데 좁대, 지금 거기가. 그러니까 근데 여기 왼쪽으로 돌면 넓은 데 많잖아.
어?
<laughs> 가라오라.
안 들어왔어.
가라오라, 가라오라.
예? 다 들어왔어. 아, 놀렸나봐요. 원래 계산하려고.
아, 핸드폰 맡겼는데 핸드폰.
예.
가라오라?
가라오케 가라고? 아. 근데 지금 여기 근처에 가라오케 있냐? 가로수길에?
24.
그냥 우리 그냥 조용하게 마실 수 있는 G5밖에.
G5? 그게 뭐야?
우리 갔던데 현철 형네.
현철이 형.
아, 현철이 형네. 거기 가깝니, 여기서?
G5는 확정형이잖아.
가까워?
네, 바로 앞.
G24로 가야 돼.
어.
걔 뭐 하는 데인데?
가라오케 우리 그때 술
가라오케.
그냥
먹었던데.
가스통, 가스통.
조용한 그.
거기가 뭐 하는 데인데?
조용하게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
야, 뭐 하는 데냐, 거기가?
노래 부르고.
가라오케야?
네.
그래, 그럼 가자. 가깝냐?
네.
그래, 그럼 거기로 가자.
그러면은 종기 형도 글로 오라고. 종기 형 노래
그래, 노래도 좋지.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가깝냐고, 여기서.
네.
걸어서 갈 수 있어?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
걸어서 가지. 길 건너가.
걸어서도 같이.
걸어서 갈게요. 차 있는 애들은 차 갖고 가고 우린 걸어서 갈게.
이거 어떻게 걸어와?
아, 진원아 100개 고맙다.
걸어서 가지.
진아나 고맙다.
진원이가 100개 보냈어?
택시 타고 와야지.
걸어서 갈 수 있다며. 못 가?
아, 오래 걸려요.
아, 뭐 G5 한강역에 있는 거 말하는 거야? 여기 카지노도 있잖아, 길 건너에.
근데 가는 김에 그냥 아는데 가는 게
지파이가 편하지 않아. 현철이 형도
아, 술 먹었으니까. 나
음주운전 no no.
차 가져온 사람 없지?
택시, 택시.
응.
그래, 택시 타자.
택시.
여러분, 어떻게 오늘 여기서 그냥 종료를 할까요? 아니면은 그냥 갈까요? 저는 정신을 말끔하게 차리고 있습니다. 가나다라 바바사 아자카타바타하. 야, 댓글을 봐야지 내가.
그럼 봐야지.
우선 가. 그러면 가라오케 넘어갔다가 제가 눈치가 빠르잖아요. 눈치를 여기까지 왔잖아요. 아니다 싶으면 바로 끌게요. 오케이? 누구 하나 취한 것 같다. 누구 하나 이게 방송이 나중에 나가면 이미지에 타격이 있을 것 같다. 그럼 바로 종료할게요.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폴리스입니다. 오케이. 가시죠.
가야죠, 좋죠, 가지마. 이게 나와.
야, 핸드폰 잠깐만. 다 챙겼어? 계산했어, 지훈아?
별풍선 100개 두 번 나왔어.
별풍선 100개 2개 감사드립니다.
500개 나오지 않았어? 500개?
샤담님 200, 샤담 오빠.
샤담 오빠 사랑해요.
샤담 오빠.
차다 오빠 안녕.
샤담 오빠 사랑해요.
차다 오빠 사랑해요.
샤담 오빠 언제 한번 만나요?
누구?
아니, 미안합니다. 야, 잊어먹은 거 없냐? 자, 지훈아. 너 술 많이 안 먹었지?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 우리가 오늘 게스트를 섭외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 여러분들 가라오케를 가긴 갈게요. 가긴 가는데 갔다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바로 방송을 종료하거나 저는 빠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예, 또 저는 늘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좀 쫄보기도 하고요. 예, 저는 항상 마음속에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지갑 챙겼니? 지갑 챙겼지? 와, 차 좋다.
이거 타면 되겠네, 형.
자, 야, 바꿔.
종교 형
차 있어? 저 아니지. 야, 여성분들 태워야지, 이 새끼야. 여성분들 태워. 여성분들 타세요. 예, 레인지로버. 야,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형님! 나 어디로 가, 혁아? 혁아, 혁아, 혁아. 예, 형님, 저 어디로 가면 돼요? 아, 너는 나랑 갈 거야? 어, 알았어. 야, 택시 탈 거면 어디로 가야 되냐?
이쪽으로 가요.
어, 알았어. 어. 좀 이따 봬요, 형님. 아, 왜냐면 조심해야 돼. 왜냐면 수취객들도 많고, 예, 또 카메라가 있어서. 지훈아, 조심해, 조심해. 야, 씨, 누구는 뭐 BMW 없나? 와, BMW 엄청 몰고 다니네. 예, 이게 강남은 조심해야 돼.
그쵸?
어? 가만히 있어도 코 베어가는 게 강남이야. 너 어딘지 알아?
네, 알아요.
택시 타면 기본 요금이야?
네.
어, 알았어. 걸어가도 되냐?
걸어가면 한 블록이죠, 원래는.
와, 얘네 이쁘다, 두 명. 남자친구인가?
그러네. 그러네.
어?
그러네.
왜?
걸어가다 탈까요?
걸어가도 돼?
건너서 타죠. 건너서.
저기 있잖아.
기본 요금이라.
아니, 저 G24 저거 아니야?
아니에요. 거기 학동역에.
학동역이 얼마나 돼?
어벤져스 현철이 형 그러니까.
거기로 가는 거야?
네.
어. 야, 이제 다리 이쁘다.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뭐 하나만 여쭤보면 안 될까요?
아, 네, 뭐.
네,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희가 지금 생방송으로 닉네임을 읽어드리는 미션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왼쪽에 보면 이게 닉네임이거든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니에요.
닉네임 한 개만 읽어주세요.
닉네임이요?
네, 여기 왼쪽에 이게 닉네임이에요.
안 보여.
아, 안 보이시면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잠시만.
여기 보고.
여기 보면 여기에 닉네임 보여요. 네, 얼굴을 가리면 안 나오잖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닉네임 하나만.
에이, 최군팀인데.
아, 제가, 죄송해요.
자, 하나 읽어주세요.
나와도 되지.
미소간자.
미소 간자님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만 읽어주세요. 하나만 딱 읽어주시면 돼요. 찝어드릴게요. 뭐.
잘 안, 콩이랑 꼼?
아, 콩이랑 꼼님. 네, 두 분 닉네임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 그 한강.
그냥 한강?
네, 한강 가요.
아, 왜 어린 나이에 벌써 그런 생각을 하세요? 아직 살 세상은 막 토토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한강 가면 안 될까요? 아니, 그냥 걸으려고.
아직 한강, 아, 그냥 걷는 거죠?
네.
절대 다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 혹시 저희 방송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세요? 처음 봤는데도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신 거예요?
네.
보통 그렇게 여성분들 카메라에 대한 약간 두려움도 있고 거부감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는 이유가 있다면 뭔가 본인이 잘생기고 이쁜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거겠네요?
<laughs> 그런 거 아닌데.
네, 알겠습니다. 가시는 길 보내드려야 되니까 우리 세계 평화를 위해서 free hug 한 번만 하도록 할게요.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Free hug 시작! 네, 좋아요. 네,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진짜 둘이 하다니, 안 낚이다니. 고수들. 강남에 내 드립은 통하지 않는다. 후후. 야, 횡단보도 있니 강남에? 있구나. 파란불이다. 응. 응, 가자. 오, 강남 횡단보도는 되게 길다. 아유, 아유. 야, 기본 요금이니까 지나가는 차 타자. 정차한 차를 타면. 아니야. 정차한 기사님 멀리 가셔야지. 센스 있게. 네가 앞에 타. 빨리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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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호 바뀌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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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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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저희 학동역으로.
예, 저 기사님 또. 아, 왜냐면은 정차하신 분들은 멀리 가야 돼. 그게 또 우리가 옛날 기사님들만 탓할 게 아니고 또 기사님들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우리네 아버님들이니까 꽤 맞다고.
학동 사거리 쪽으로 가신다는.
네네네, 학동역, 역, 역, 역.
아, 역 쪽으로요?
학동 사거리 직진 말고요. 우회전.
뭔 소리야? 아, 뭐 이상한, 이상한 말이 아니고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다 우리 기사님들이 우리네 아버님 아니면 큰아버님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택시를 우리가 지나가는 차를 타든 정차를 차를 타든 그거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물론 승차 거부 잘못된 거지만 승차 거부를 왜 하겠습니까? 나오셔가지고 기왕이면은 30분 기다렸는데 기본 요금 간다 그러면 3,000원 벌려고 기본 30분 기다렸다 생각하면 저는
아, 에어컨 좀 틀어드릴게요.
야, 이 새끼야, 기본 요금 가는데 에어컨 틀어달라고. 이 새끼야. 내가 아버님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니 이 새끼가 이거 백날리게도 에어컨 틀어달라니까. 야! 안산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기사님 또 틀어주셨네요. <laughs> 참.
아니요.
또 에어컨을 또 맛보게 해주시고 또. 좋구만. 아주 댓글들도 많이 올라오고 좋구만. 아, 좋구만, 좋아. 기사님들도 젊은 분들은 막 하루에 4시간씩 자고 해서 한 달에 막 5, 600씩 버는 분들도 있대. 막 장거리만 뛰고 막 그래가지고. 들었어. 실제 들었어.
5, 600을 어떻게 벌어요?
예?
못 벌어요.
아, 그럼 그분이 저에게 제가 뻥튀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뻥튀기 하시고.
예. 예. 약간 취한 것 같았었는데, 이상.
탑동역에서 어느 쪽으로?
저희가 사거리에서 바로 내릴게요.
아, 사거리 가기 전에요?
네. 네.
아니면 지나서요?
전에요. 전에.
전에요?
네.
네.
여기?
네.
지훈아, 카드.
바로 건너가죠.
네. 여기요? 아니면 저 앞에?
아, 네가 그럼 찍어줄래? 카드 있니?
저 앞에요?
네네네. 네네.
저 앞에요?
아, 예, 앞이요.
네.
예. 네가 찍어, 형이 줄게.
네. 여기서 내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야야, 못 떨궜어, 못 떨궜어, 못 떨궜어. 어? 야, 후드 또 떨궜어. 형이 맨날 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방송을 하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늘 비슷한 실수, 그런 실수 할 수 있어. 그럼. 형이 늘 얘기하잖아. 어디로 가니 우리? 제가 혹시 화를 냈나요? <laughs> 내가 화냈니 혹시?
아, 아니죠.
아, 화낸 거 아니에요. 약간 또 웃기기 위한 어떤 픽션. 좋아. 후드 줘. 지금 껴.
내려놓고.
그럼 그래, 천천히. 지훈아 형 화낸 거 아니야. 화낸 거 아니야. 아, 파란불이구만. 꼈니? 응, 가구만. 갑시다. 아이, 택시 너무 또 앞섰어. 어디니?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어디야? 어딨니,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직진. 아, 직진이야? 아, 씨, 강남은, 씨. 긴장되는구만. 야, 저기가 옥타곤 아니냐? 그치? 아, 저 옥타곤이구만. 아, 근데 제가 여러분들 딱 정신 차리고 있다가, 아, 방종 각이다 생각되면 방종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은 제가 가라오라를 가긴 하지만, 아, 이거, 꼭 이거 너무 길게 가면은 방송 사고도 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갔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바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 또 이게 방송인들이 아니에요. 일반 분들이 되면 술 좀 들어가면 또 댓글 보면은 갑자기 또 막 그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 방종 버튼에 손가락 올려놓고 있을게요. 그러니까 갑자기 방종이 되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십시오. 바로 녹방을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훈아, 형 얘기 듣고 있지? 무슨 말인지 알지? 오케이. 형도 정신을 차릴 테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여러분들 좀 매너 채팅 해주시고, 평소와는 다르게 저희가 섭외해서 온 게스트들이 아니고 제 지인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게 진짜 그냥 일반 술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말은 하고 방종할게요. 예.
새벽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아까 우리 레쭈고님 5,000개 제가 한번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야, 이 5,000개를 진짜 5,000개, 와, 진짜 큰 건데, 와, 감사드립니다. 아, 예. 와, 5,000개 진짜. 예, 진짜 대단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아, 전 취한 게 아니고요. 오히려 지금 좀 제 스스로를 정제시키기 위해서 계속 주문을 걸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오히려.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최슬람이라뇨. 여러분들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최슬람. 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디까지 걸어가냐. 아, 택시를, 씨. 저기서 멈췄으면은, 아까 뭐, <laughs> 미어캣, 별명은 정말 잘. 아, 어디가, 어디야? 다 왔어? 아, 바로 앞이야? 어. 형, 담배 한 대 피고 들어갈게. 먼저 들어가 있어. 어? 아, 너도 필 거야? 어, 그래, 그럼 펴. 어? 어, 학동역이구나. 어. 어디, 아, 이거야? 어. 어, 형, 담배 있어. 어디 니거 피자, 니거 맛이 좀 다를 것 같다. 잠깐만, 내 라이터 어디 있어? 아, 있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아이고. 아, 불안불안하다. 아씨.
금방이야. 금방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훈아, 경찰 왼쪽에.
아까 그 불빛에서
지훈아, 경찰 왼쪽에. 아, 이어폰 안 꽂고 있네, 씨.
좀 우리가 나타나는 훨씬 좀 비오는데 다시 또 한번 소리 지른다. 다시 하기는 싫어. 아니야. 아니 할 것 같은데 다시.
야외 방송은 팬 채팅이 안 돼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하니까 아직 마셔요. 네, 조심해서 들어가셔. 예.
형이 걱정되는 건 이분들이 방송인이 아니잖아.
네. 네.
술 들어가고 이러면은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방송 나가.
지금 방송 꺼놨죠.
목소리 들고 있어. 왜 하고 싶은 말 있어?
아, 그게 아니라 저는 형 방송하는 거 처음이니까요.
어. 응.
저는 사실상 가라오케 지금 1년 만에 처음 왔거든요.
응.
그러니까 저는 아, 아니에요.
너 술 먹으면 뻗지? 너 맨날 술 먹을 때마다 뻗는 거 봤는데.
저는 무조건 3시 전에는 집에 가요. 무조건 혼자서 그래.
지금 가.
3시 전에 가야 된다는 거지 3시까지 논다는 건 아니잖아.
네, 아니죠.
지금 가. 남자 하나 줄이자. 야, 근데 종욱이 형이 설마 이거 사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종욱이 형, 그러니까 이런 자리면 늘 형들이 사잖아.
네.
그러면 안 되는데. 오늘 내가 사야 되는데. 아씨.
종욱이 형이 막 살라고 하겠죠.
그치.
네.
술 먹어야 되겠다. 아, 종욱이 형 술도 안 먹잖아.
네, 술도 안 먹으시는데 지금 형 이 방송한다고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지금 오신 거예요.
아씨.
원래는 집에 계시다가.
진짜로?
네.
방송인 거 알고 온 거야?
네.
아, 씨.
아까 얘기 다 했어요.
뭔가 반대야. 오히려 내가 막 이미지 걱정하지. 막 연예인들은 더 나올라 그런다니까?
케어해 주려고. 왜냐면은 종욱이 형 오늘 스타주스 우리 어벤져스 대표 형 거기 갔다 왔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소풍에서도 동생들 밥 사준다고 잠깐 있다가
하, 진짜?
원래 저랑 잠깐 만나려고 했거든요.
아, 잘 됐다. 내가 종욱이 형이랑 엊그저께 사업 얘기한 거 있는데 아프리카 TV 얘기한 것도 있거든.
네.
보여주면은 이해하시겠다.
그래요.
야, 미안한데 너 먼저 들어가서 몇 톤인데 알려주고.
그래요.
내가 시청 방 이름이 7번 방이야?
7번 방. 7번.
알았어. 먼저 들어가 있어. 아, 여러분들 제가 좀 쫄보예요. 형 찍어줘도 돼. 담배 다 폈어. 예. 아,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진짜 부탁 하나만 할게요. 진짜 일반 분들이고요. 아, 물론 뭐 제 방송에 늘 그래왔지만 오늘만큼 제가 섭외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금만 여러분들이 평소보다 매너 채팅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저는 진짜 뭐, 예. 종우 형 술도 안 드시고요. 진짜죠? 예. 감사합니다. 지금 몇 명 보나요? 추천하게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몇 명 보나요? 예. 시청자 숫자 한 번만. 3,500? 음? 알겠습니다. 잠깐만. 내 목록이 어디 있지? 아, 나 19금이니까 목록이 없구나, 아예. 아, 그렇구나.